수의 동물 친구들입니다. 참 오랜만에 하죠. 근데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오늘 저는 다른 비디오를 하기 위해 이 프로그램을 안 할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저도 생각하고 생각해와서 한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블락비에 대해서 그 동영상을 다, 그 프로그램을 다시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블락비 정떡국이라고 치시면 바로 나와요. 저의 프로그램이. 많이 봐주세요. 많이 시청해주세요. 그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빠이빠이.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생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